안녕하세요, 세리입니다. 오늘도 한국어 한 조각 유튜브를 보고 말하기 연습할게요. 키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국은 지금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왔어요. 가을에는 날씨도 물론 좋지만 그 음식과 과일이 풍족하죠. 잠시만, 풍족하다. 풍족하다는 매우 넉넉하여 부족함이 없다. 오케이. 한국에서는 크게 수확한 쌀과 과일로 음식을 만들어서 사람들과 나누어 먹고 즐겁게 보내는 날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의 대표적인 명절 중 하나인 추석입니다. 중국에는 중추절, 미국에는 추수감사절이 바로 그런 날이죠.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오늘은 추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추석을 한자로는 가을추, 저녁 석을 써서 가을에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추석 앞뒤로 하루를 휴일로 정해서 총 삼 일간 휴일을 보냅니다. 언제부터 추석을 보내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신라시대 때 이미 추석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서 삼국시대 이전부터 추석을 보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삼국시대는 고구려, 백제, 신라 세 나라가 있던 시대. 추석은 가배, 가위, 한가위, 춘추절이라고도 불러요. 봄에서 여름까지 가꾼 곡식들을 수확하는 계절이에요. 또 추석의 일 년 중 달이 가장 큰 날이기 때문에 가장 즐겁고 마음이 풍족한 날로 여겼어요. 추석은 여름처럼 덥지도 않고 겨울처럼 춥지도 않아서 살기에 가장 좋은 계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속담 중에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추석 때 사람들이 이런 속담을 사용해서 추석 인사말을 주고 받기도 해요. 추석에 사람들은 보름달처럼 풍족한 한가위 되세요 라고 인사를 드려요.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풍성하다, 풍족하다, 풍요롭다, 넉넉하다 와 같은 표현들을 많이 사용해요. 그만큼 추석에는 음식과 과일들이 정말 다양하고 많다는 의미죠.
추석은 한가위라고도 한다고 했는데 이 한가위가 정확하게 무슨 뜻일까요? 먼저 한가위에서 가위는 팔월의 한가운데 또 가을의 한가운데라는 의미가 있어요. 한가위에서 한은 크다라는 의미가 크다는 말과 가운데라는 뜻이 합쳐져서 팔월의 한가운데에 가장 큰 날이라는 뜻이에요. 또는 가을의 한가운데 큰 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한가위란 큰 날, 큰 명절을 의미합니다. 명절하면 명절 음식을 빼놓을 수 없죠. 가을에는 음식과 과일, 곡식 등이 풍성하기 때문에 특히 수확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해 새로 난 햅쌀로 밥을 짓고 술을 빚어요. 또 그해 수확한 곡식들로 추석에 먹는 대표적인 떡 송편을 만들어서 먹습니다. 송편 말고도 토란탕, 밤단자, 닭찜 등과 같은 추석의 대표적인 음식들이 있지만 사실 현대사회로 들어서면서 이런 풍속은 많이 사라진 상태예요. 또는 지방에 따라 부분적으로만 남아있기도 합니다. 한가위가 되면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름 옷에서 가을 옷으로 갈아입게 돼요. 그래서 한가위에 입는 새 옷을 추석빔이라고 합니다. 추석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차례를 지내는 일이에요. 수확한 쌀과 곡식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차례상을 차리고 차례를 지낸 다음에는 조상의 산소에 가서 성묘를 해요. 그리고 추석에는 일 년 중 가장 큰 보름달을 볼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보통 그 보름달을 보고 소원을 빌어요. 옛날에는 보름달 아래에서 축제를 벌이고 먹고 마시면서 춤도 추고 강강술래, 줄다리기 등 전통놀이를 하면서 즐겁게 추석을 보냈어요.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추석은 어떤 날인지, 옛날 사람들은 추석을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물론 현대사회로 들어서면서 전통 풍습이 많이 사라지고 이 영상을 보시면 한국 사람들은 요즘 추석을 어떻게 보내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자막이 없는 상태에서 똑같은 얘기를 들어볼까요? 키.